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4장 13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서로 남을 심판하지 마십시오. 형제자매 앞에 장애물이나 걸림돌을 놓지 않겠다고 결심하십시오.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또 확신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무엇이든지 그 자체로 부정한 것은 없고 다만 부정하다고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부정한 것입니다. 그대가 음식 문제로 형제자매의 마음을 상하게 하면 그것은 이미 사랑을 따라 살지 않는 것입니다. 음식 문제로 그 사람을 망하게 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께서 그 사람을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좋다고 여기는 일이 도리어 비방거리가 되지 않도록 하십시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일과 마시는 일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화와 기쁨입니다. 그리스도를 이렇게 섬기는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사람에게도 인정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 화평을 도모하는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에 힘을 쓰십시다. 하나님이 이렇게 놓으신 것을 음식 때문에 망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모든 것이 다 깨끗합니다. 그러나 어떤 것을 먹음으로써 남을 넘어지게 하면 그러한 사람에게는 그것이 해롭습니다. 고기를 먹는다든가 술을 마신다든가 그 밖에 무엇이든지 형제나 자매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대가 가지고 있는 신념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간직하십시오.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면서 자기를 정죄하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의심을 하면서 먹는 사람은 이미 단죄를 받은 것입니다. 그것은 믿음에 근거해서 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믿음에 근거하지 않는 것은 다 죄입니다. 아멘. 이스라엘의 문제가 어려운 문제였다면 오늘 문제는 사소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윤리학에서는 아디아포라의 문제다 이렇게 설명을 하죠. 중요하지 않은 그러한 주제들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중요하지 않은 것 때문에 때로 교회에서 관계 속에서 큰 일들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사소한 문제를 다루는 원리나 원칙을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로마 교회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로마 교회 안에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크게 보면은 유대인 출신과 유대인이 아닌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습니다. 유대인 출신들은 오히려 소수였고요. 그리스도인 중에서 이방인 출신이 더 많았습니다. 여기서 음식의 문제가 나오는 것입니다. 지난 주일에도 돼지고기 이야기가 잠깐 나왔지만 유대인들은 음식 때문에 굉장히 민감했습니다. 또 이방인들에게는 그런 게 별로 중요하지 않았죠. 그래서 유대인들이 볼 때 이방인들은 경건치 못해 보였을 것이고, 이방인들이 볼 때 유대인들은 율법주의자처럼 너무 까다롭게 하는 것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자, 이런 갈등의 씨앗을 안고 있었던 로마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회가 어떻게 하나가 되어질 수 있는가, 사소한 문제들을 어떻게 교회에서는 어떤 정신을 가지고 처리해야 되는 것인가 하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중요하지 않은 문제들, 사소한 문제들이라고 하는 이 문제, 이런 것들을 교회 안에서는 어떻게 처리해야 될 것인가. 우리가 이런 문제들을 대할 때 우리가 가져야 될 그 마음의 원칙이 뭐냐면, 이 여러 가지 문제들 앞에서 한 영혼의 가치가 훨씬 더 소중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13절을 한번 보세요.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서로 남을 심판하지 맙시다. 형제자매 앞에 장애물이나 걸림돌을 놓지 않겠다고 결심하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두 가지를 부탁하는 거죠. 서로 판단하지 말라는 것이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서로를 넘어지게 하는 그런 걸림돌이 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판단 안 하고 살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혼자 사는 것이 아니고 함께 뭘 해야 한다고 하면 규칙도 있어야 하고 평가도 있어야 하고, 그래서 판단은 필수 불가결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판단은 무엇입니까? 자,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아디아포라의 문제를 두고서는 넉넉하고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죠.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그 사람을 더럽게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음식을 가리는 유대인들을 무시할 수 있는가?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15절 말씀 보세요. 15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대가 음식 문제로 형제 자매의 마음을 상하게 하면 그것은 이미 사랑을 따라 살지 않는 것입니다. 음식 문제로 그 사람을 망하게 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께서 그 사람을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한 영혼이 얼마나 소중한가.
그 한 영혼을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음식 때문에, 이런 사소한 문제 때문에 사람을 무너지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도 그리스도께서 그 사람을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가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너그럽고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교회에서 무슨 페인트 칠을 하는데 노란색을 칠하든 파란색을 칠하든 그게 그렇게 죽고 살 문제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소한 문제, 내 취향에 안 맞을 수는 있습니다. 나한테 그렇게 이게 잘 맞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게 본질은 아니잖아요. 그게 그렇게 중요한 문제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노란색으로 칠하기로 결정했다면, 파란색으로 칠하기로 결정했다면, 그 결정한 사람의 그 결정에 따라서 그렇게 하나 보다, 또 그게 어떤 사람에게는 더 좋아 보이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저는 이게 그래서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이런 것 같아요. 짜장면이냐 짬뽕이냐, 이런 문제인 것 같아요. 짜장면 좋으면 짜장면 먹는 것이고, 짬뽕이 좋으면 짬뽕을 먹는 거죠. 이게 그렇게 중요한 문제는 아니잖아요. 제가 여기 와서 한 1년을 이제 넘게 지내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어떻게 지난 56년 동안 든든하게 서 있을 수 있었는가? 우리 교회가 그런 너그럽고 넉넉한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게 아니라면 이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보면은 이민 사회에서 교회들이 정말 별것도 아닌 일 가지고 수없이 갈라지고 쪼개지고 서로 반목하고 갈등하는 일들을 얼마나 많이 보는지 모릅니다. 근데 우리가 지난 56년 동안 우리 교회가 이런 정신이 있었던 거죠. 근본적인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마음을 같이 하고, 사소한 것들에 대해서는 넉넉하고 너그러운 마음의 자세를 갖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함께 공동체 생활을 할 수 있는 비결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넉넉하고 너그러운 마음을 갖는 것과 함께 세워진 리더, 그럼 그 세워진 리더에게 따라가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도 예를 들어서 단기 선교를 간다. 그럼 단기 선교 팀장이 있잖아요. 단기 선교 팀장에게 철저하게 복종하고 따라가야 합니다. 또 제가 목장에 가면 목자가 인도하는 대로 시키는 대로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목장이 바로 설 수가 없죠. 그렇게 하지 않으면 단기 선교팀이 바로 세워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리더가 세워지면 그 리더에게 철저하게 복종하고 순종하고 따라가는 것, 그래야지만 그 위원회가 혹은 그 팀이, 그 부서가 망가지지 않고 혼란스럽지 않고 그 역할을 감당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의 리더십의 그 질서에 순종하고 따라가는 것이죠. 그것을 함께 할 수 없다면은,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그 단체에 혹은 그 조직에 혹은 그 위원회에 그 팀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리더를 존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너그럽고 넉넉한 마음을 갖는 것, 그리고 리더를 존중하는 것, 이것이 그 공동체를 유지할 수 있는 중요한 비결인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바울이 제시하는 건 뭐냐면은요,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보라는 것입니다. 17절을 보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일과 마시는 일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화와 기쁨입니다. 자, 바울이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먹고 마시는 이런 사소한 문제들을 생각할 때에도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보자는 것입니다. 굉장히 사소한 문제죠. 근데 이 사소한 문제, 작은 문제들을 넓은 시야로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서로 다른 점들이 걸림돌, 장애물 이런 것들이 되는 게 아니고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화와 기쁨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다른 것, 사소한 문제에 대해서 서로 다른 견해를 가지고 있는 것, 서로 다른 취향을 가지고 있는 것, 서로 다른 그 어떤 그 평가, 판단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이 사소한 문제에 대해서 다양한 의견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이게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보면 의와 평화와 기쁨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종교배가 우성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동종교배는 열성을 자꾸 만들어내죠. 그래서 자꾸 동족 안에서 계속 결혼을 하게 되면은 그 안에 많은 문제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우생학적으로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서로 다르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몰라요. 그림을 그릴 때도 똑같은 물감 한 가지 색깔로는 그림이 안 나옵니다. 재미가 없습니다. 다양한 색깔이 있기 때문에 그 그림이 아름다운 그림이 나오는 거죠. 우리가 자연을 보면서 총천연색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총천연색.
그런 자연의 색깔은 정말 무궁무진한 다양한 색깔들이 그 안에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름다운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공동체가 어떻게 든든하게 세워질 수 있는가? 서로 다른 것들을 우리가 넉넉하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아, 이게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보면 유익한 것이다. 서로 다양한 것이 유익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이죠. 자, 예를 들어서 디트로이트 지역에 장로교회만 있다, PCUSA만 있다. 그러면 이게 과연 좋을까? 그럴 것 같지 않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그 다양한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 가지 자신들의 어떤 그런 믿음 생활을 해나가는 신앙의 고백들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순복음교회도 있고 감리교회도 있고 침례교회도 있고 다양한 교단들이 존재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한 분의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의 교회들을 생각할 때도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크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다양한 생각들을 품을 수 있는 다양한 믿음의 고백들이 그 안에 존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보면 품어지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과 함께 갈 수가 있는 것이죠. 자, 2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룩해 놓으신 것을 음식 때문에 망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모든 것이 다 깨끗합니다. 그러나 어떤 것을 먹음으로써 남을 넘어지게 하면 그러한 사람에게는 그것이 해롭습니다. 자, 하나님의 나라가 사소한 문제로 무너지면 안 됩니다. 그건 마치 벼룩을 잡느라고 초가삼간을 다 태우는 격이죠. 어리석은 일입니다. 이런 간증을 들었습니다. 자, 불교 신자였던 남편이 예수님을 믿고 이제 술을 끊으려고 하는데 교회에서 어떤 분이 결혼식장에서 포도주 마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근데 이분이 성경을 많이 아는 분이라서 성경을 구절을 찾아가면서 왜 술 마셔도 괜찮은지, 어디 술 취하지 말라고 했지 술 마시지 말라고 했느냐 하면서 조목조목 따지면서 설명을 해준 것입니다. 자, 그 소리를 듣고 불교 신자였던 남편이 다시 술을 마시기 시작했더랍니다. 그래서 아주 곤드레 만드레가 돼서 술을 마시는 날이 계속해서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내가 되는 자매가 너무 속이 상해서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자기 남편이 오랜 불교 신자였는데 교회에 나온 이유 중에 하나가 남편 술 끊게 하려는 것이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모든 게 수포로 돌아가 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이 목사님이 참 섭섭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포도주 마신 게 섭섭한 게 아니고 술을 끊어야 하는 사람 앞에서 술을 마시고 그걸 둘러대기 위해서 성경 말씀 운운했던 그 모든 것들이 너무 섭섭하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중에 그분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는 포도주 마신 거 가지고 따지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러나 믿음 약한 형제에게 걸림돌이 된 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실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약한 형제에게 걸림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만일 식물이 내 형제로 실족해 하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치 않게 하리라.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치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사소한 문제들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이어야 합니다. 바울은 믿음이 강한 분이기 때문에 그에게는 우상에게 바친 고기를 먹든 안 먹든 그런 상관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실족하는 사람이 생긴다면 나는 평생 고기 안 먹겠다라고 선언한 것입니다. 할 수 있다고 다 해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영혼 구원의 관점에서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모든 일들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피값 주고 사신 소중한 한 영혼을 실족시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커다란 범죄가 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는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책임이 없죠. 근데 부모는 아이들 앞에서 함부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자식들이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조금 더 성숙한 자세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가 아니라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어떤 것이 하나님에게 기쁨을 드릴 것인가, 어떤 것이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올바른 일인가, 여러분이 작은 일들을 오늘도 수없이 만나게 될 것입니다. 사소한 문제들, 아디아포라의 문제들, 정말 중요하지 않은 것들. 근데 그 중요하지 않은 문제들을 만날 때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 있어서 내가 하는 행동이, 내가 하는 결정이 한 영혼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 일인가 하는 것을 깊이 생각하시고 그 사소한 문제들을 신중하게 다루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 오늘 묵상한 대로 사소한 문제들, 작은 문제들을 가지고 어떻게 이 땅에서 살아갈 것인가, 무엇보다도 우리 성도님들이 한 영혼의 걸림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디딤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디딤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한 영혼을 구하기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그 거룩하신 사랑, 그 놀라우신 은혜에 거침돌이 되지 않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은 특별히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부모님들을 보면서 또 우리 교회의 믿음의 어른들을 보면서 아름답게 잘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돌아오는 주일에는 세례를 받는 분들이 7분이 계십니다. 많은 분들이 세례를 받으시는데 그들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고백이 분명하게 세워지게 하시고 예수님을 영접하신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멋지게 계속해서 믿음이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지극히 개인적인 관점으로만 많은 일들을 생각하면서 결정하면서 판단하면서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더 이상 우리가 어린아이의 태도가 아니라 부모님의 심정으로, 아버지의 마음으로 작고 사소한 문제일지라도 함부로 하지 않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우리가 사소한 문제들을 잘 다룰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의 영적인 리더십, 우리 교사들, 우리 당회원들, 우리 집사님들, 또 우리 모든 팀의 팀장님들, 또 우리 목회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말과 행동과 또 하는 모든 일들, 그 삶 자체가 하나님 나라의 걸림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디딤돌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한 영혼을 구원하고 세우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의 몸과 마음과 삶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특별히 우리 교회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어린아이들이 많이 태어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아이들이 교회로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 아이들이 정말 하나님 나라의 튼튼한 일꾼으로, 기둥과 같은 존재로 잘 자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아이들을 어려서부터 예수님 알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의 고백으로 평생을 살아가는 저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가르치는 우리 전도사님들과 우리 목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 목회자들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의 신앙관, 세계관, 인생관이 어려서부터 명확하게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바르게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어린 이제 갓 태어나는 그러한 귀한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 귀한 영혼들, 이제 특별히 이번 주에 7분이 세례를 받으시는데 그 세례를 받으시는 한 분 한 분이 아버지 하나님 정말 멋지게 믿음이 성장해가며 아름답게 신앙생활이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삶 속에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하나님 그들의 모든 아버지 하나님 보고 듣는 것, 깨닫는 것이 성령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믿은 믿음의 선배들이 그들에게 걸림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히려 그들에게 신앙의 디딤돌이 되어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을 보고 배우며 잘 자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교회가 믿지 않는 이들에게 도전을 주며 이미 믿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아름다운 신앙의 성장을 위해서 멋지게 쓰임받는 우리 연합장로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만날 수많은 사소한 문제들, 그 사소한 문제들 속에 참으로 소중한 가치가 들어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하나의 결정과 그 모든 선택 속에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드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오늘 저희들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저희들이 수많은 사소한 작은 문제들을 만날 터인데 그 작은 사소한 결정들 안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우리의 믿음은 어떻게 세워져 가고 있는지를 보여줄 수많은 결정들이 놓여 있습니다. 그 결정들 하나하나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예수님의 눈으로 그 모든 일들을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걸림돌이 아니라 한 영혼의 디딤돌, 하나님 나라의 디딤돌이 되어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